여기는 속초 수협 동명 활어. 진짜 휴가철에 이렇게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도 없이 이렇게 뼈 있는 거 먹죠?
가자미. 뜰한 건 뭐예요?
1만 원, 3만 원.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 속초 수협 동명 활어센터를 찾아왔습니다. 이게 진짜 휴가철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사람이 아예 없네요. 예전에는 이 동명항에 오시면 진짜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회를 뜨려면 1시간 이상은 기다려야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찾는 손님이 아예 없습니다. 와, 이건 진짜 심각할 정도인데요. 와, 여러분들 진짜 오랜만에 방문했는데 휴가철에 이렇게 사람이 없는 모습은 와, 진짜 놀라울 뿐입니다. 어쩌다가 이렇게 됐는지 신기하네요. 와, 자, 그래도 정성스럽게 한번 정보 담아서 시청자 여러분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속초 수협 동명 활어센터가 되겠고요. 입구 쪽에 이렇게 99 연금상회부터 다양한 횟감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횟감 많다. 볼락부터 뭐 다양하네요. 와. 여기는 자연산 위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원하는 가격대에 흥정해서 먹을 수 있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 꽃새 뭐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겠습니다. 놀래미.
맛있는 거
아, 날씨 덥다. 거기 얼마치야?
좀 떠봐요. 잘해드릴게. 떠봐요. 잘해드릴게.
<laughs> 야, 5만 원이면 푸짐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진짜 사람들이 너무 없네요. 아, 여긴 진짜 다 자연산인가 보다. 광어, 놀래미 뭐 신선한 게 많이 나왔네.
어서 오세요. 그럼 너무 시원하네. 자, 모두 만났어요. 3만 원만 해요. 3만 원. 새우도 이렇게 좋은 게.
3만 원이요?
예. 기본 3만 원이에요.
아, 3만 원 어떻게 나오죠?
예, 구성이 내가 만들어 볼게요.
아, 이게 3만 원 기본이구나. 아, 보고.
복 하나 드릴게요. 뼈 하나도 없이 이렇게 뼈 있는 거 먹죠?
네?
뼈 있는 거 먹어요?
네, 다 먹어요.
좀 여기 뼈 없애주고요.
아,
또 여기 뼈 있지 않은 도마 드릴게요.
가자미.
청어요. 놀래미도 하나 드릴게요.
와. 저 기대란 건 뭐예요?
이건 미역치요.
미역치.
아니, 이거 멍게 먹죠?
아, 네.
1만 원, 3만 원 주세요. 많이 줬죠?
와. <laughs> 포장이요.
이렇게 먹을 거예요. 포장?
네.
이리 와요.
야, 여러분들 이렇게 3만 원에, 와, 진짜 엄청나게 주는 것 같아요.
어머니 따라가세요.
3만 원에 이렇게 푸짐하게 준다고 합니다. 아, 동명항 오랜만에 왔는데, 와, 가격대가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를 해주시네요. 아, 아, <laughs> 그래요?
내가 지금 계실 때는 많이 드렸어. 이게 5만 원이에요, 원래.
여기 항상 이렇게 오면 이렇게 많이 주시나요?
아유, 우리가 내가 계시라니까.
아, 게시. 아, 근데 이렇게 사람이 없어요, 사장님? 휴가철인데?
낮에는 없어요.
아, 낮에는?
저녁 때는 이제 밀려가지고 회를 못 떠가지고 못 팔고 가고.
저녁 때는?
예.
아, 야, 진짜 푸짐하다.
하나 쓰라, 하나 쓰라. 뭐야, 그냥 삼척 어기 있는 거, 세꼬시한 물가재미는 펼쳐내주고 어기는 떠줘요. 자, 이리 와. 더워서.
아, 네.
10번.
야, 3만 원이면 이렇게.
여기서 필요한 양념 서비스했잖아요.
아, 여기요? 아,
그리고 해 뜨는 거 4,000원. 복어 한 마리 들어가면 1,000원씩 더 줘야 돼요.
네네네네. 4,000원. 네. 야, 진짜 휴가철에 이렇게 사람이 없습니다. 이전에는 진짜 이 장소에서 회를 뜨려면 시간 3시간 기다려야 되는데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와, 진짜 텅텅 비었네요. 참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초고추장 1,000원. 여기는 구매하시면 할복비는 10%, 제가 3만원 구매했으니까 3,000원 지불하면 되고요. 1,000원씩만 이렇게 지불하시면 필요하신 야채나 이런 채소 같은 야채 등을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안타까운 현실인 것 같습니다. 안 좋게 많은 영상들이 또 올라오다 보니까 시장 상인들이 영상 촬영한 거를 굉장히 꺼리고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따로 신청이 안 돼.
자, 이렇게 한 접시 준비했고요. 손질비 포함해서 36,000원 지불했습니다. 자, 구매하시면 이렇게 2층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요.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면 따로 상차림비나 이런 건 없거든요. 이렇게 매운탕은 1인에 5,000원씩 지불해가지고 먹을 수 있는 장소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이 많은 분들은 좀 부담이 되겠지만 이렇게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내부에서 이렇게 식사를 하고 계시고요. 여기는 셀프 계산을 하고 있고 매운탕은 인원수대로 판매를 하고 있고 식탁 비닐이 세팅된 곳에 착석한 다음에 테이블 번호 확인하고 매운탕 재료를 이렇게 보내주시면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보고 계신 2층에서 먹고 싶지만 저와 함께 항상 다니는 우리 반려견 때문에 안에 식단을 못 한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판매 구성이 되어 있겠습니다. 아, 자, 참 손님들이 많이 없다는 건 안타깝지만 혹시라도 이렇게 자연산을 맛보실 분들은 여기 동해안 동명항 활어센터로 오시면 직접 동명항에서 잡은 맛 좋은 자연산 활어를 맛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 직접 이렇게 다 손질해서 해주시나 봐. 아, 성게. 아. 자, 오늘 동명항 활어센터에서 3만원 기준으로 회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맛이 어떤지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복어거든요. 복어 포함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확실히 쫄깃쫄깃하네요. 여름이라서 좀 회가 무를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렇지 않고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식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야, 확실히 여름에는 복어는 꼭 한 번씩 선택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건 청어거든요. 청어는 사시사철 먹어도 굉장히 맛있는 회인데 초고추장 찍어서, 야, 확실히 청어를 잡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굉장히 식감도 좋고 맛이 고소한 맛이 입안 가득하네요. 자, 이거는 이제 기름가자미죠. 새꼬시로 한번 떠봤습니다. 뼈째 씹어서 먹는 횟감도 굉장히 맛있는 것 같습니다. 또 음료수는 빠질 수 없겠죠. 속초 쪽에 숙소를 잡으신 후에 저렴하게 동명항에서 자연산회를 3만원에 구매해서 맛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접시 3만원, 손질비 포함하면 6,000원이고요. 속초에서 나오는 자연산회를 맛볼 수 있다. 바로 이거죠. 동명항도 횟감을 보실 줄 아시는 분들이 가시면 이렇게 맛 좋은 회를 저렴하게 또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좋다. 아. 제가 구매한 회는 복어와 가자미, 뭐 새꼬시형 회, 그 다음 청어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는 뭐였지? 색깔이 하얀, 요런 색깔 나는 거 봐서는 약간 우럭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맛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요즘 휴가철이라서 굉장히 속초에 오면 바가지 바가지 하는데 이렇게 동명항 어시장 와가지고 3만원어치 회 떠 드시면 지인분들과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자, 짠. 이 맛에 진짜 속초 옵니다, 여러분들. 맛있다. 저희 깜빡하고 간장 안 사왔거든요. 그래서 초장과 고추냉이에서 먹고 있는데 그래도 맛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사장님께서 챙겨주신 자연산 멍게입니다. 와, 이렇게 싹 찍어서 아, 엊그저께 오징어랑 같이 먹었던 양식 멍게랑은 또 확실히 틀리네요. 자연산 멍게는 더 바다향이 더 가득한 것 같습니다. 아, 식당에서 드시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숙소 잡아가지고 간단하게 해 떠서 드시는 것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청어가 맛있네. 다른 횟감도 정말 맛있지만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 청어 보이면 꼭 살아있다면 꼭 한 번씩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횟집 가면은 서로 이렇게 맛있는 회 먹으려고 눈치 보잖아요. 그럴 필요가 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최소 3만원짜리 구매해서 맛 좋은 자연산 회를 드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야, 근데 복어는 여러분 진짜 식감이 좋습니다. 무르지도 않고 쫄깃쫄깃한 맛이 참 좋네요. 와, 이렇게 쫄깃쫄깃하다고? 와, 근데 복어에는 이 손질비가 구매한 금액 10%를 내거든요. 근데 복어를 구매하시면 마리당 1,000원씩을 추가적으로 내야 됩니다. 복어 포함해서 3만원이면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들? 야, 쫄깃쫄깃하다. 제가 구매했던 복어는 까치복어였거든요. 근데 야, 이거는 진짜 식감 좋다. 자, 육질이 단단하네. 지금까지 먹어봤던 회하고는 맛이 틀리네요. 어떠세요? 이렇게 부담 없이 구매해가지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질비 구매한 금액의 10%, 만 3만원치 구매했다 하면은 3,000원만 지불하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숙소에서 맛있게 드시면 어떨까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속초 동명항에서 하루 마무리를 할 것 같습니다. 내일은 또 어디를 가야 될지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 동명항 활어 어시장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생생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